어? 저기 알베도가 있어. 어, 뭐 하고 있는 거지? 알베도, 역시 여기 있었구나. 어, 그림 그리고 있었어?
음, 전엔 너무 바빠서 시간이 없었는데 요즘 좀 한가해져서 다시 연습 중이야. 맞아. 그래도 너희랑 기사단 사람들이 도와준 덕분에 무사히 해결할 수 있었어. 스승님이 내게 남긴 마지막 과제도 해결했고 말이야. 결과만 놓고 보자면 더없이 완벽해. 설탕은 최근 성장이 빨라서 이젠 혼자서도 연금술 관련 업무를 많이 처리하고 있고, 기사단에도 당장은 내가 나서야 하는 일이 없어. 과제도 업무도 귀찮은 일도 없지. 아니야. 그냥 매일 머리를 쓰는 생활에 너무 익숙해졌었나 봐. 갑자기 이렇게 한가해지니까 솔직히 조금 적응이 안 되네. 나도 모르게 자꾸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는지 생각하게 돼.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의 몬드성은 이미 모든 문제의 완벽한 해답을 찾은 것 같아.
잠깐 쉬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매일 너무 바쁘게 움직이면 몸이 지쳐버린다고. 정 기운이 안 나면 우리랑 같이 놀러 가자. 게으름 피우는 건 내 전문이거든.
<laughs> 그럼 페이몬한테 한 수 배워야겠네.
쉿, 그런 말 하지 마. 네가 그런 말 할 때마다 매번 귀찮은 일이.
알베도, 웬일로 한가해 보이네.
뭐, 라인도티르 주인님이 남기신 과제를 완수했으니 조금은 쉬어도 되겠지.
봐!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귀찮은 일이 찾아왔잖아.
세바스? 여긴 어쩐 일이야? 음, 세바스도 라인도티르 스승님의 창조물이야. 굳이 따지자면 내 가족 구성원이라고 할 수 있지.
굳이 따지자면? 그게 무슨 말투지? 그 큰 집에 딱 하나 있는 집사인 나한테. 너와 라인도티르 주인님이 사용한 병이나 기구도 전부 내가 혼자 치운단 말이다.
너 고양이 아니야? 고양이가 어떻게 집사를 해? 병이랑 기구도 정리하고.
넌 어떻게 하늘을 날지?
응? 난 원래 이랬어.
나도 마찬가지야. 이미 존재하는 사실을 문제 삼지 마. 애초에 답이 없는 문제니까.
너, 너, 왠지 열받아. 나, 나 이제 제 얘기 안 들을래.
됐어. 잡담은 여기까지. 알베도, 라인도티르 주인님의 명령으로 전언을 전하러 왔다. <laughs>
알베도, 네가 그 과제에 대해 스스로 납득할 수 있는 해답을 찾아서 기뻐. 하지만 해답을 찾은 문제는 더 이상 생각할 의미가 없어. 네 머릿속에서 쉬지 않고 흔들리는 시계추가 이제는 무료함에 닿을 때가 됐겠지? 그럼 이번에는 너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보렴. 알고 있는 답을 버리고 미지의 문제를 찾는 거야. 문제는 언제나 답보다 재미있어. 시간을 때우기에도 훨씬 좋지. 다음에 만날 때 네가 어떤 문제를 가져올지 정말 기대되는걸? 만약 나조차 생각하지 못한 문제를 발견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희박할 거야. 그래도 일단 노력해보렴. 운이 좋으면 날 깜짝 놀라게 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 참, 문제를 고민하거나 답을 찾기 위한 자신을 따로 만들어내진 마. 내가 이미 해봤는데 소용없더라. 마지막으로 세바스를 통해 선물을 하나 보냈으니까 받아둬. 세바스는 배고픔을 느끼지 않으니까 먹을 거 주지 말고.
가르침을 따를게요.
라인도티르 주인님의 말씀은 여기까지야. 정말 힘들군. <coughs> 그럼 난 이만 이 얼어 죽을 것 같은 곳에서 가보겠어. 몬드성에도 말을 전해야 할 사람이 있어서 말이야.
몬드성의 라인도티르와 관련된 사람이라면... 아! 설마!
그는 갓 탄생한 존재지만 라인도티르 주인님께서는 일찍이 그가 해결해야 할 과제를 예견해 두셨지. 됐어. 이제 정말 가봐야겠다. 너무 추워서 꼬리가 다 아파. 라인도티르 주인님께서 보내신 선물은 테이블 위에 놓아뒀으니 잊지 말고 잘 챙기도록 해.
알베도, 네 가족 관계가 점점 더 복잡해지는 것 같아. 그치만 이 고양이를 정말 가족 구성원이라고 할 수 있어? 집사라고 주장하긴 했지만.
세바스는 스승님이 아주 오래전에 만들어낸 존재야. 일반적인 논리대로면 내 손윗사람인 셈이지. 다만 우리는 일반적인 가족이 아니니까 그런 정의는 의미가 없어. 하지만 그 시절에 세바스의 보살핌을 많이 받은 건 사실이야. 병이나 기구도 정리해주고 가끔은 내 그림 모델이 되어주기도 했거든.
잠깐만! 혹시 오늘 그린 이 고양이가 세바스야?
맞아. 이건 내 버릇인데 뭔가를 생각할 때 무의식적으로 손을 같이 움직이는 편이야. 이러면 생각이 더 잘 정리되거든. 이때 보통 세바스의 초상화를 그리곤 하지. 수도 없이 그려서 이젠 생각하지 않아도 손이 알아서 움직이는 정도야.
그냥 평범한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그런 배경이 있었을 줄이야.
이제 너희도 이 고양이의 이름을 알게 됐네. 나중에 시간 되면 우리에 대해 더 자세히 이야기해줄게. 하지만 지금은
나무는 가장 완벽한 열매를 자랑으로 여긴다. 그것은 참으로 원만하고 흠잡을 데 없다. 하지만 꿈이 깃든 씨앗이여, 껍질 속 우주의 왕으로 그치지 말아라.
생각을 좀 해야 할 것 같아.
새로운 문제라.